어제 아침 LA 지역에서 벌어진 아이스의 단속이 지역 주민과 활동가의 저지로 중단됐습니다. 연방공무원 구조조정에 나선 정부 효율부 도지가 AI를 활용해 해고 여부를 결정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국 기업인들을 만난 미국 상무장관이 10억 달러 이상을 투자하면 지원 혜택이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애플이 향후 4년 동안 미국 내에서 5천억 달러를 투자할 계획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미국에서 태어나 이중 국적을 얻었더라도 미국에 계속 체류한 게 아니라면 성인이 된 후 미국 국적을 포기해야만 한국 국적을 취득할 수 있다는 한국 법원 판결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월 24일 월요일 SBS 이브닝 뉴스 시작합니다. 어제 LA 지역에서 벌어진 이민세관 단속국 아이스의 단속이 지역 주민과 활동가의 저지로 중단됐습니다. 아이스는 범죄자에 대한 단속이라는 입장이지만 이민자 옹호 단체들은 불법 단속이라며 더 많은 자원봉사자를 배치해 단속을 막겠다고 합니다. 논란이 예상됩니다. 오늘 첫 소식 이재린 기자가 보도합니다.
Positive sighting right now of ICE agents at the Target in Alhambra.
연방 이민세관 단속국 아이스의 단속 현장을 소셜미디어에 공유하는가 하면 체포작전을 집행 중인 주택가 앞에서 메가폰을 들고 아이스 요원의 요구에 응하지 말라고 조언하기도 합니다. 지역 이민자 권익단체인 커뮤니티 자기방어연합이 어제 소셜미디어에 공유한 영상입니다. 아이스 요원들은 1시간 넘는 대치 끝에 체포 없이 결국 철수했습니다. 아이스의 단속이 주민과 활동가들의 저지로 중단된 겁니다. 알함브라 경찰이 FBI가 타겟 매장 주차장에서 체포작전을 할 것이라고 사전에 통보했다고 알려주면서 사람들은 현장에 모였습니다. 아이스 측은 이번 작전에 대해 범죄 전과자에 대한 수사일 뿐이지 무차별적인 이민 단속이 아니다라고 해명했습니다. 음주운전과 음주운전 미수 혐의로 체포된 최근 사례를 언급하며 범죄자에 대한 수사만 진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민자 권익단체들은 아이스는 갈색 커뮤니티를 타겟으로 삼는 인종 프로파일링을 멈춰야 한다며 반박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사건은 단발성 대응이 아니며 100명 넘는 자원봉사자와 함께 커뮤니티 순찰을 강화해 아이스의 불법 단속을 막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트럼프 행정부는 불체자 추방 속도가 불만족스럽다며 칼렙 비텔로 아이스 국장 대행을 경질했습니다. LA에서 SBS 이재린입니다.
연방 공무원 구조조정에 나선 정부 효율부가 AI를 활용해 해고 여부를 결정할 것으로 알려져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자정까지 이메일로 업무 성과를 보고하도록 지시한 것도 AI 평가를 위한 것이라는 겁니다. 지난 주말 연방인사관리부는 당신은 지난주에 무엇을 했느냐는 제목의 이메일을 직원들에게 보내 업무 성과 5가지를 제출하라고 지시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에 공무원 노조가 반발해 소송까지 제기했는데 연방정부는 오늘 오후 자발적인 보고 지시였다며 한 발 물러섰습니다. 하지만 이메일 보고를 하지 않으면 해고하겠다는 기존 방침을 철회했는지는 자세히 밝히지 않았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을 앞장서 지휘하고 있는 미국 상무장관이 한국 기업인들을 만난 자리에서 10억 달러, 1조 4천억 원을 투자하면 지원 혜택이 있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지원 제도를 설명하는 취지였다고는 하지만 적어도 이 정도는 투자해야 한다는 기준선을 제시한 것 아니냐는 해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워싱턴 김용태 특파원입니다.
최태원 대한상공회의소 회장 등 한국 기업인들과 러트닉 미 상무장관 면담은 지난주 금요일 40여 분간 이루어졌습니다.
My great partner, advisor, and As a structure, I think we need to get it right.
SK와 현대차, LG, 한화 등이 참석했는데 약속이 늦게 잡히는 바람에 일부 참석자들은 귀국 일정도 바꾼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러트닉 장관은 대미 투자를 요구하면서 10억 달러, 우리 돈 1조 4천억 원이란 수치를 제시했습니다. 재계 관계자는 10억 달러 미만 투자도 지원하지만 그 이상이면 허가 절차 등에 더 많은 지원이 가능하다는 취지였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그 정도는 투자하라는 일종의 기준선을 제시한 거란 해석도 나왔습니다. 트럼프 정부는 환경평가 신속처리 대상으로 같은 조건을 내건 바 있습니다. 러트닉 장관은 또 투자를 약속하면 1년 안에 착공과 같은 구체적 성과로 이어져야 한다는 점을 강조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러트닉이 관세 정책을 총괄한다는 점에서 대미 투자를 앞세워 미국과 관세 협상에 들어간 우리 정부로선 신경 쓸 대목이 더 늘었습니다.
America is so extraordinary. People think we are going to grow this economy in a way that people have never seen. And under the Trump administration, my goal, and I'm happy to wear it on my shoulders,
정부는 관세 부과 대상에서 한국을 제외해달라고 요청한 상태로 곧 산업부 장관이 미국을 찾을 예정입니다. 다만 미 재무장관은 상대 국가가 불공정 거래를 지속하면 상호 관세를 올리고 개선하면 내릴 것이라면서 관세 강경론을 이어갔습니다. 워싱턴에서 SBS 김용태입니다.
네, 관세의 여파는 미국 기업도 예외가 아닙니다. 애플이 앞으로 4년 동안 미국 내에서 5천억 달러를 투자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텍사스주 휴스턴에 서버 제조 시설을 건설하고 5개 주에서 데이터 센터를 확장하는 방안이 포함됩니다. 애플은 이번 투자로 약 2만 개의 일자리를 만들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발표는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산 수입품에 10% 관세를 부과한 지 몇 주 만에 나왔습니다. 현재 판매되는 아이폰 대부분은 중국에서 만들고 있습니다. 극한의 한파 속에 텍사스주 캐롤톤에서 수도관이 파열돼 거리가 얼어붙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캐롤톤 시 당국은 지난 19일 수도관이 터지면서 거리가 물에 잠겼다고 밝혔습니다. 쏟아진 물은 도로와 차량 등을 덮쳤고 물이 쏟아진 곳은 그대로 얼어붙었습니다. 텍사스주 캐롤톤 시는 한인들도 많이 거주하는 곳입니다. 지난주 켄터키주를 강타한 겨울 폭풍으로 지금까지 22명이 숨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앤디 베셔 켄터키 주지사는 지난 15일부터 폭우를 동반한 폭풍이 몰아치면서 주택과 도로가 물에 잠겨 최소 22명이 숨졌다고 밝혔습니다. 홍수로 집을 떠나야 했던 주민 250여 명은 임시 숙소에서 머물고 있으며 주정부는 피해 복구를 시작했습니다. 미국에서 태어나 이중 국적을 얻었더라도 미국에 계속 체류한 게 아니라면 성인이 된 후 미국 국적을 포기해야만 한국 국적을 취득할 수 있다는 한국 법원 판결이 나왔습니다. 지난 2003년 미국에서 한국 국적 부모의 자녀로 태어나 이중 국적을 얻었던 A씨는 한국 국적 선택 신고를 했지만 출입국 사무소는 A씨의 어머니가 자녀의 복수 국적 취득을 목적으로 원정 출산을 했다고 보고 A씨의 한국 국적 선택이 불가능하다고 결정했습니다. 이에 A씨는 어머니가 자신에게 미국 국적을 주려고 체류한 것이 아니었다면서 취소 소송을 냈습니다. 하지만 서울행정법원은 모친의 출입국 기록을 토대로 국내 생활 기반을 두고 있는 어머니가 자녀에게 외국 국적을 주려고 미국에서 자녀를 출산했다고 보고 A씨의 청구를 다시 기각했습니다. 위안부 피해자였던 고 길원옥 할머니를 추모하는 행사가 글렌데일 평화의 소녀상 앞에서 열렸습니다. 이 소녀상을 눈의 가시처럼 생각하는 일본 정부는 소녀상 철거를 위해 여전히 노력하고 있다고 합니다. 보도에 하주은 기자입니다.
글렌데일 중앙도서관 앞에 위치한 평화의 소녀상. 고 길원옥 할머니를 기리는 추모식이 엄숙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됐습니다.
Passing of grandma here. Thank you.
청소년 단체 화랑이 준비한 이번 행사에서는 길 할머니의 삶을 되새기는 추모사가 이어졌습니다.
위안부의 실상을 전 세계에 알리고 문제 해결을 위한 활동에 몸소 앞장서셨습니다. 그리고 용기와 희망을, 사랑과 실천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런 길원옥 할머니를 우리는 영원히 기억할 것입니다.
2013년 한인사회의 노력으로 세워진 글렌데일 소녀상이지만 일본 정부는 줄곧 철거를 시도해왔습니다.
The peace statue,
최근에는 소녀상 철거를 직접 요구하는 대신 글렌데일시 관계자들과의 친밀도를 높이는 우회적인 방식으로 전략을 바꿨다는 분석입니다.
part of this Temple Woman statue, peace statue. 6년 정도는 계속해서 이제 그 철거해달라는 요청이 있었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이제 그 좀 전략을 바꾼 것 같습니다. 일본 정부에서 저희 시장님 또 시장님 네 분 또 다른 관계자분들을 일본 이제 초청해서 한 일주일 이렇게 다녀오는 또 프로그램을.
이처럼 다양한 교류 프로그램을 통해 관계를 형성하는 것은 글렌데일시에서 조례안이 상정될 경우 시의원 5명 중 3명이 찬성하면 철거가 가능하다는 점을 노린 전략으로 풀이됩니다. 한인사회는 일본 측의 이런 접근 방식을 예의주시하며 소녀상을 지켜나가기 위한 지속적인 노력을 이어가겠다는 입장입니다.
The peace statue here.
LA에서 SBS 하주은입니다.
계란 부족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 튀르키예에서 사상 최대 규모의 계란이 수입됩니다. 미국 정부는 조류 인플루엔자로 인한 계란 부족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 튀르키예로부터 4억 2천만 개의 계란을 수입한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조류 인플루엔자가 현재의 속도로 확산한다면 계란을 아무리 수입해도 부족 현상을 메우지는 못할 것이라면서 조류 인플루엔자의 확산을 막는 것이 우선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한국 소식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 최종 변론 기일이 오늘 열립니다. 양측 대리인단이 2시간씩 마지막 변론을 펼치고 윤 대통령과 정청래 탄핵소추위원이 각각 시간 제한 없는 최후 진술을 할 예정입니다. 경찰은 선고 당일 최고 수위의 비상근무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평광현 기자입니다.
오늘 윤 대통령 탄핵 심판 10일차 변론기일은 증거조사와 대리인단 종합변론, 그리고 시간 제한 없는 당사자 최후 진술 순서로 이어집니다. 증거조사에서 국회 측 대리인단은 국회 진입 당시 특전사가 들고 왔던 케이블타이 사진을 제시하는 등 계엄의 불법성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윤 대통령 측은 주말 사이 추가 제출한 간첩죄 판결문 등을 토대로 반국가 세력의 실체를 입증하는 데 주력할 걸로 보입니다. 이후 종합변론에서는 양측 대리인단이 지난 9차 변론기일에서 정리한 주요 논리를 바탕으로 12.3 비상계엄의 요건과 절차가 법률과 헌법을 위반했는지 여부를 다시 한번 각각 주장할 예정입니다. 윤 대통령은 주말에 이어 어제도 오후 늦게까지 대리인단과 접견하며 6필 최후 진술서를 가다듬었고 정청래 소추위원도 10시간 동안 최후 진술 내용을 작성해 그제 마무리했다고 밝혔습니다.
국민들의 목소리로 인 윤석열 대통령을 왜 파면해야 되는지 잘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변론이 끝나면 재판부는 평의를 열고 사건 심리를 진행하는데 앞선 대통령 탄핵 심판 사례를 봤을 때 선고까지 2주 정도 기간이 소요될 걸로 보입니다. 만약 3월 중순쯤 윤 대통령 탄핵 심판이 인용되면 조기 대선은 그로부터 60일 내인 5월 중순쯤 치러지게 됩니다. 서울경찰청은 윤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일에 지지자들이 헌재로 몰릴 걸 우려해 경찰력을 100%까지 동원할 수 있는 최고수위 비상근무인 갑호 비상발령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SBS 편광현입니다.
또 내일은 이재명 민주당 대표에 대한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항소심의 결심 공판이 열립니다. 선고는 다음 달 말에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는데 대법원 결론이 언제 나오느냐가 이 대표의 대권 행보에 변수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보도에 백운 기자입니다.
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항소심을 심리하는 서울고등법원이 내일 오후 2시 결심 공판을 엽니다. 결심에선 검찰과 변호인이 이 대표를 상대로 40분씩 1시간 20분 동안 신문합니다. 이후 검찰이 최종 의견을 진술하며 구형하고 이 대표 변호인의 최종 변론, 이 대표의 최후 진술이 진행됩니다. 앞서 1심 재판부는 백현동 식품연구원 부지 용도 변경 특혜 의혹과 관련해 국토부 협박이 있었다는 취지의 발언과 고 김문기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개발 1처장과 관련해 해외 출장 중 함께 골프를 치지 않았다는 취지의 발언 등을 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로 인정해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했습니다. 이대로 확정되면 이 대표는 의원직을 잃고 10년간 피선거권이 박탈됩니다. 통상 결심 공판 한 달 뒤 선고가 이뤄져 2심 선고는 다음 달 말쯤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이 2심 선고 3개월 이내에 3심 선고를 내려야 한다는 공직선거법 270조 준수를 강조하고 있는 상황이라 대법원이 신속한 심리에 나설 가능성이 큽니다. 만약 헌재의 결정으로 조기 대선이 현실화하면 대법원 심리 속도가 이 대표의 대권 행보에 최대 변수가 될 수 있는 겁니다. 다만 집중 심리를 했던 2심 재판부조차 3개월 이내 선고 규정을 지키지 못했고 소송 절차에도 시간이 걸리는 만큼 조기 대선 시 이 대표는 대법원이 사건 심리를 하는 가운데 선거운동을 할 가능성이 클 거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SBS 백운입니다.
Продовжуватися. Український прапор вже в Лимані Донецької області.
훈련을 실전처럼 해본다고 해서요.
A dictator without elections. Zelensky better move fast or he's not going to have a country left. Got to move fast because.
네, 큰 상처를 남긴 우크라이나 전쟁을 끝내기 위한 협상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 협상에서 빠져있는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대통령은 나토에 가입한다면 당장 대통령직에서 물러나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러시아가 강하게 반대하고 있고 미국도 부정적입니다. 보도에 곽상은 특파원입니다.
전쟁 발발 3주년을 맞아 기자회견에 나선 젤렌스키 대통령은 우크라이나엔 확고하고 지속적인 안보 보장이 필요하다며 그 절실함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Що ми будемо говорити про також, будемо якось. Якщо мир для України, якщо вам дуже потрібно, щоб я залишив свій пост, я готовий. Друга історія, можу поміняти це на НАТО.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물론 트럼프 미국 대통령까지 나서 선거를 치르지 않은 독재자라며 자신을 비난하고 정권 교체를 부추기자 안보 보장만 이뤄진다면 대통령직은 당장이라도 포기하겠다고 강조한 겁니다. 하지만 나토 가입은 러시아가 절대 수용할 수 없다고 밝힌 조건으로 미국 또한 동조하고 있어 현실성은 여전히 낮습니다. 미국이 별도의 안전보장 조치 없이 우크라이나의 자원 수입으로 5천억 달러의 기금을 요구한 것에 대해선 바이든 정부의 초당적 합의로 무기를 지원받은 걸 이제와 채무처럼 다루는 걸 받아들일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우크라이나인들이 10세대에 걸쳐 빚을 갚도록 하는 문서엔 서명할 수 없다고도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광물 협상엔 진전이 있다면서 약탈적이란 평가를 받는 협상을 이어가는 복잡한 속내를 이렇게 내비쳤습니다.
Формат, що немає можливості. Якщо це вимушено, і нам зараз, і ми без цього не можемо, напевно, ми на це повинні йти.
위트코프 미국 특사는 미국과 우크라이나의 광물 협상이 이번 주 안에 타결될 거라고 전망했습니다.
We discussed it.
러시아는 현재 우크라이나 영토의 약 5분의 1을 점령 중입니다. 13만 제곱킬로미터가 넘는 면적입니다. 우크라이나에서도 러시아 쿠르스크에서 일부 영토를 확보하긴 했지만 점유 면적은 480여 제곱킬로미터 정도에 불과합니다. 러시아는 어제도 드론 267대를 동원해 최대 규모 공격을 이어갔습니다. 종전협상 논의가 진행될수록 양측이 영토 싸움에서 유리한 고지를 차지하려는 움직임입니다. 폰데어라이엔 EU 집행위원장, 트뤼도 캐나다 총리와 스페인, 북유럽 국가 총리들이 전쟁 3년을 맞아 대거 키이우를 찾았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과 회담하고 미국 노선 변화에 대한 대응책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다음 달 6일엔 유럽연합 긴급 정상회의도 소집됐습니다. 유럽연합은 미국 없는 안보 상황에 대응하기 위해 방위비 지출 확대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또 오늘과 27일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과 스타머 영국 총리가 각각 트럼프 대통령과 만나 외교전에도 나섭니다. 유럽마저 배제하는 트럼프의 협상 방식을 두고 미국 일간 월스트리트 저널은 한국을 비롯한 미국의 아시아 동맹들 사이에서도 불안감이 커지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파리에서 전해드렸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과의 회담에서 우크라이나 전쟁을 몇 주 안에 끝낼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유엔에선 미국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러시아 침공이라는 문구가 포함된 결의안이 채택됐습니다. 워싱턴 남승모 특파원입니다.
우크라이나 종전 문제를 놓고 미국과 유럽 간 갈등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트럼프 미 대통령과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이 마주 앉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언제쯤 전쟁을 끝낼 수 있겠냐는 질문에 몇 주 안에 끝낼 수 있다고 답했습니다.
I think we could end it within weeks if we're smart. If we're not smart, it'll keep going and we'll keep losing young, beautiful people.
우크라이나와의 광물 협정에 대해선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서명하기 위해 이번 주나 다음 주 미국으로 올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마크롱 대통령은 평화유지군 파견을 포함해 우크라이나 안전보장과 재건에 유럽이 역할을 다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The US loans, guarantees, grants, and on est prêt à apporter ces garanties de sécurité. Les conditions, elles doivent en être définies. Elles doivent être définies par l'accord.
트럼프는 푸틴 러시아 대통령도 유럽 평화유지군 배치를 받아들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Horrible, bloody mess. I'm also pleased that President Macron of our meeting today is to end another battle policy failures of the past administration and, frankly, the past.
이어 적절한 시기에 모스크바를 방문할 용의가 있다면서 다만 5월 9일 러시아 전승절 때 방문하는 건 조금 이른 것 같다고 답했습니다. 하지만 유엔에선 우크라이나 전쟁 결의안을 놓고 미국과 유럽 사이에 팽팽한 대결이 벌어졌습니다. 우크라이나 주도로 러시아 규탄 메시지를 담은 결의안은 우리나라와 유럽 등 50여 개국 공동 발의로 채택됐습니다. 반면 신속한 분쟁 종결에 초점을 맞춘 미국 주도 결의안은 수정 과정에서 러시아 침공 문구가 추가됐습니다.
미국은 결국 수정안 표결에 기권하며 국제적 영향력의 한계를 드러냈지만 동맹국들의 반대에도 전쟁 조기 종식에 우선순위를 두겠다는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워싱턴에서 SBS 남승모입니다.
시애틀 총영사관을 사칭한 보이스피싱이 발생해 주의가 필요합니다. 주요 한인사회 소식 이원정 기자입니다.
남가주 지역 30여 개 박물관이 다음 달 무료 입장을 제공합니다. 오는 3월 16일 라크마와 게티센터, 그래미 박물관 등 30여 개 박물관들은 무료 입장을 제공하며 다양한 전시와 체험 프로그램을 누구나 즐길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일부 박물관은 사전 예약이 필요합니다. 광복 80주년을 기념하는 한국 전통 성년례가 열렸습니다. LA 한국문화원은 문화원 아리홀에서 화랑청소년재단과 명원문화재단 등 24명의 한인 청소년들이 참석해 성년례 전통 의식을 거행하고 성인이 됐다는 것을 인정받는 명자첩을 수여받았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한국전 참전용사 2명을 초대해 청소년들이 직접 그린 초상화도 선물했습니다. 한인타운 시니어 앤 커뮤니티 센터 수강생들이 다음 달 23일 아이스하키 경기 전에 특별 공연을 선보입니다. 시니어 센터는 다운타운 크립토닷컴에서 열리는 LA 킹스와 보스턴 브루인스 경기 전에 하모니카반 수강생들이 미국 국가를 연주하며 장구반 수강생들이 전통 북 공연을 펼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조지아주에서 14세 미만 청소년의 소셜미디어 사용 금지 법안이 상정됐습니다. 니키 메리 상원의원은 소셜미디어가 청소년들의 정신건강에 해롭다며 14세 미만의 소셜미디어 계정을 삭제하고 부모가 삭제를 요청할 수 있도록 하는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이를 위반하는 회사는 벌금 5만 달러를 부과받도록 적시했습니다. 최근 시애틀 총영사관을 사칭한 보이스피싱이 발생해 주의가 요망됩니다. 시애틀 영사관은 최근 영사관 전화번호로 총영사관의 강승민 영사라며 개인정보와 금융정보를 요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신종 보이스피싱으로 절대로 정보를 제공하지 말 것과 전화를 받은 경우 경찰서나 미 연방통신위원회에 신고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3년째를 맞는 우크라이나 전쟁 종전 논의는 당사자를 뺀 주변 강대국들이 주도하고 있습니다. 유사한 역사를 가진 그리고 유사한 지정학적 위치에 있는 한국 역시 이 과정을 주의 깊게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2월 24일 SBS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내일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